그리고 여러분들은 잘, 어이구 깜짝이야. 응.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나중에 여러분들 있잖아요.
네.
지금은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들밖에 없잖아요.
네.
그래서 되게 각별할 것 같죠. <laughs> 각별할 것 같죠. 근데 여러분들 곧 대학 가고 그러면 있잖아요.
아닌데. 네.
다 빠이빠이에요. 다 남남이에요.
잘 가시고요.
남남이고 빠이빠이고.
어, 그래.
예. 잘 가시게 다 인사 한번 하시고 하겠어요?
선생님 그 얘기 초등학생 때도 들었었는데 그때 친구 아직도 있어요.
어, 어, 그러니까 그런 친구가 그런 친구가 몇 명 있다면 다행인 거죠. 예, 몇 명 있다면 다행인 거죠. 근데 그게 여러분들 지금은 친하게 지내지만 나중에 크면은 다 안녕이거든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뭔지 아세요? 놀라운 사실은? 놀라운 사실은? 여러분들끼리는 연락이 다 끊어져도요, 여러분 엄마들끼리는요 계속 연락하십니다.
엄마들.
계속 연락하십니다. 그게 과학고나 영재학교 안에서 엄마들 커뮤니티예요.
완전 개인가.
그래서 박점래 여사는 아직도 연락하십니다.
제 어머니.
네. 박점, 박점래 여사는 내가 고등학교를 졸업한 지 몇 년이냐, 삼십 년이 더 넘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때 그 부산과학고 이기 엄마들이랑 아직도 연락하십니다. 그러면서 막 친구들 궁금한 때 있잖아요. 그때 엄마한테 물어보면 다 압니다.
와우.
그래서 이제 가만히, 엄마 요즘 동근이 어떻게 지내? 아이고 얘 이혼했다 야. 그래서 막 이렇게, 뭐 이렇게 다 그렇게 합니다. 네, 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
오.
내 나이쯤 되면 이혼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뭐 하여튼 뭐 그래. 뭐 하여튼 그렇다. 어. 동현 어떻게 생각해요? 그렇죠, 그렇죠. 네. 뭐 하여튼 그래. 어.
지우야, 나도 물어볼게.
네. 그래서 이제 갑자기 그거 뭐냐면 그 어머님들 얘기를 하니까 그 어머님들이 그 여러분들끼리 인연이 끊어져도 그 어머님들은 여러분들을 굉장히 다들 각별하게 생각들 하십니다. 음, 그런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왜, 그게 왜 학교에서 다른 친구들 어머님 뵐 때 있잖아요. 그때 그 어머님들 되게 여러분들한테 다정하시죠? 다들 웬만하면 다. 네, 그게 영재고 과학고 내에서는 굉장히 그런 커뮤니티가 있어요. 그래서 엄마들께서 여러분들 이, 이 동기 전체를 보는 눈빛들이 다 좋으실 거예요.
음,
네, 그런, 그런 게 있습니다. 네. 뭐 하여튼 그래. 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른 친구 어머님들 뵈도 다 이렇게 인사도 잘 하고 하겠죠? 아, 그래. 동영이 안 할 거죠? 표정이 뭐, 어? 안 할 것 같은 그 기분 나쁜 오랑우탄 표정인데 지금.
항상 인사.
아니, 어, 그래. 동영이 좋아요. 좋아요. 자, 보자. 보자. 어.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그, 또 중학교 때부터 친했던 그 친구가 있거든요. 그 친구는 뭐 우연찮게 여학생인데 그 같은 동네부터 알던 친구예요. 그래서 걔도 같이 부산과고를 갔거든요. 그리고 걔 집에도 막 여러 번 놀러 가서 그 집 어머니 밥도 먹고 막 그랬어요. 되게 나도 개인적으로 친하게 알던 분인데 언제는 엄마랑 얘기를 하다가 아유 뭐 주민이 엄마 죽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그 엄마께서 내가 막 인사하면 받아주고 막 이렇게 막 뭐 나 밥도 차려주시고 막 그 친구 중에 놀러 가면 그랬던 어머니인데, 나도 인생 살면서 뭐 이십 년 삼십 년 생각도 못했던 거죠. 그러니까 내 기억 속에 그 친구의 엄마는 항상 그 모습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갑자기 엄마한테 아유 뭐 그냥 막 죽었다 뭐 이러는데 너무 놀랐어요. 너무 놀랐어요. 예, 그러니까 그렇다니까요. 그래서 사실 그 친구하고도 한 번도 졸업하고 나서 연락 한 번도 해본 적도 없는데도 갑자기 그 얘기를 듣는데 너무 놀랍, 놀랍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그렇다. 하여튼 그렇다. 네, 그래서 아, 이제 내 나이쯤 되면 그런 일들이 막 생겨요. 어, 생겨, 생겨. 어, 그래. 하여튼 그래. 그래서 그때 그것도 모르고 그 어머님 장례식에도 못 가, 못 갔으면 못 간 거죠, 그냥. 이게 뭐 신경도 안 쓰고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그 여러 가지 생각이 들면서 갑자기 그 친구 얼굴도 생각나고 친구, 친구 얼굴 보기도 좀 미안하고 막 뭐 여러, 여러 가지 생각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뭐 그랬구나 그런 생각이 좀 났었어요.
아,
하여튼 그래. 음. 자, 보자. 음. 어.
아이고.
자, 여기 이제 원자핵, 전자, 뱅글뱅글, 뱅글뱅글. 알겠죠? 뱅글뱅글. 그럼 이때 이제 여기서 고전 역학적으로다가 각운동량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여기 이제 얘가 접선 속도일 거고요. 그 다음에 요 R이라고 돼 있는 건 요거 이제 방향 벡터일 거고, 그 다음에 요 L, 요게 지금 이제 언급하려고 하는 각운동량이겠지. 그럼 이제 저 녀석의 가장 기본적인 정의가 어 이거겠죠? L 벡터는 방향 벡터에다가 그 선운동량 벡터를 외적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보시다시피 방향 벡터하고 여기 있는 접선 속도하고 딱 외적을 하면 여기 오른손 법칙으로 이렇게 이제 각운동량 방향을 정할 수가 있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 전자가 이런 식으로 확실히 지금 원운동을 뱅글뱅글 하고 있기 때문에 저렇게 각운동량 표현을 할 수 있다, 이런 말이죠. <clears throat> 무슨 말 알겠죠? 알겠죠? 그리고 이때 묘하게도 여기 이제 여기도 직각이고 여기도 직각이고 관련되어 있는 모든 벡터들이 다 직각 직각 직각이기 때문에 이 경우 그 크기를 짜잔 이렇게 다 표현을 해볼 수가 있다, 이런 말이죠.
네.
음. 뭔 말인지 아시겠죠? 알겠죠? 알겠죠? 음. 그래서 이제 끼임각이 뭐 각도 시타면 뭐 사인 세타가 곱해져야 되겠지만 <clears throat> 원운동의 특징상 여기도 직각 뭐 다 직각이니까 그냥 그대로 선운동량 부분을 질량하고 속력으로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다, 이런 말이야. 그래서 저기에 있는 그 수소원자 모델에서 전자의 각운동량을 저렇게 표현을 해볼 수가 있다.
음,
알겠죠? 자, 그럼 이때 여기서 어떤 생각을 하느냐? <clears throat> 어, 전자의 물질파가 궤도 내에서 정상파를 이룬다 라고 가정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정상파라고 하는 녀석의 특징이 뭐예요? 얘가 특정 영역에서 머문다고 했었죠. <clears throat> 그리고 특정 영역에 머문다라는 게 이게 에너지 보존이 잘 구현된다 라고 말을 연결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웨이브는 무빙하니까 딴 데로 가버리는데 정상파는 특정 영역에 머무니까 빛을 방출하지 않고 에너지가 보존되어 나타날 거야 라고 말을 만들어 붙이는 거죠. 그래서 이때 <clears throat> 앞서 얘기했던 원주에서 정상파 형성 조건, 그게 바로 어떻게 되냐면 이 파이 알엔 엘. 그래서 알엔이라고 하는 게 여기서부터 요까지의 궤도 반지름이라고 합시다. 그거에 이 파이 배만큼 하면 원주 길이가 나오겠죠. 그 원주 길이 안에 어떻게 정상파가 자연수 개수만큼 들어있으면 그게 바로 어 뭐냐면은 정상파 형성 조건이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있는 이 정상파가 어, 바로 무엇이 된다? 물질파가 된다. 그러면 이 정상파 자리에다가 뭘 넣어보자? 요걸 넣어보자. 요걸 넣어보자. 그래서 얘를 짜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정상파 혹은 물질파 그 자리에 드브로이의 관계식을 넣어주면 이 표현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지. 그럼 여기서 우리는 다시 표현을 바꾸면 이렇게 되겠네. 엠브이알엔 N 곱하기 이 파이분의 H. 그래서 여기에 있는 선운동량하고 이 파이 상수하고 스위치해주면 이런 꼴로 바뀌어지게 될 거다, 이런 말이죠. 오! 그러면 이때 우리는 뭘 할 수 있다? 위에서 얘기했던 어, 각운동량 크기, 각운동량 크기가 엠브이알엔 이렇게 표현되는데, 이때 여기서 H 나누기 이 파이가 바로 플랑크 상수 H 바로 표현이 되니까 최종적인 수식 표현을 이런 꼴로 바꿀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때 여기에 요 n이 뭐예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일, 이, 삼 이런 식의 자연수로 나와 있기 때문에 요 결론을 바로 각 운동량의 양자화 표현이라고 하는 거죠. 어, 보어 모델 그 증명하는 과정 속에서 보면 요 과정이 그냥 난데없이 등장하죠. 그래서 보어는 각운동량 양자화에 대한 해설을 내놓지는 못했어요. 근데 이렇게 가정을 하면 뭐를 잘 설명할 수 있죠? 결국 이걸 가정하면 뭘 설명할 수 있죠? 보어는 뭘 설명하기 위해서 이런 이상한 가정을 했죠? 네, 바로 수소 원자의 선 스펙트럼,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이 가정을 했죠. 그렇죠? 그래서 실험 결과를 설명하기 위해서 가정을 하긴 했지만 이 가정에 대한 뭐 경험이나 직관이나 이런 해설이나 이런 것들을 내놓지는 못했어요. 근데 이후에 이제 물질파 이론이 나오면서 그 연결을 짓게 되면 오! 이런 거랑 말이 맞네? 하면서 사람들이 이런 사실을 발견하게 된 거죠. 그래서 보어 모델 하면서 그나마 간단하게 좀 논술해 보라 라고 하는 부분이 나온다면 이 부분이니까 같이 꼭 알아두세요. 짜자! 자, 그 다음. 그 다음. 자, 쭉 넘어가서 사 점 사 불확정성의 원리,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자. 교재로는 구십삼 페이지입니다. 구십삼 페이지 불확정성 원리. <clears throat> 자, 네, 끝났으니까 한번 끊고.